이 영상은 위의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잘했어, 배로나.
누구야 당신?
나 김두한이다.
당신이 여길 왜 와?
에, 인간들이여, 오랜 세월 얼마나 많이 나 김두한을 기다렸는가. 에, 나는 또 얼마나 오랜 세월 안타까이 그대들을 보며 오늘을 기다렸는가. 그러나 그대들은 안심하라. 나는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지금 그대들 앞에 있느니라. 내가 그대들을 서대문 형무소로 이끌고 가 저 천상에 낙원해 줄 것이니라. 그렇다. 불쌍한 인간들이여, 나는 그대들을 위하여 이 세상에 왔노라. 이 선물을 가지고 따라서 나 김두한은 그대들과 함께 반드시 극락에 이를 것이니라. 본래 아는 게 없어서 말을 잘 할 줄 모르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한 일을 내가 할 것이다.
미친 자식.
그동안 나 김두한은 육자 진언인 옴마니 반매음을 외우게 함으로써 극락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었어. 그런데 말이야, 미련하게도 그것을 몰라. 그러니까 나라가 이 모양이 아닌가 하는 말이야. 도대체 그대들이 뒷간의 똥막대기인지 아니면 쓸모없는 허접시래기인지 그걸 알 수가 없단 말이야.
네가 어떻게 그딴 말을 해?
그대들 모두 하나같이 똥으로 가득 차 있어. 똥말이야. 이 구데기들아!
너 지금 뭐라고 했니?
무식쟁이 나는 달리려고 하는데 너희 똥막대기들이 쫓아오지를 못해.
무슨 말도 안 되는 개소리야!
극락으로 가는 길은 단 하나뿐이다. 자신들의 것을 모두 내놓아 이 김두한에게 주어라.
청하였을 때 대상도 전부 다 내 거야.
<laughs> 지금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웃었어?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중요하고 성스러운 자리에서 웃어? 어디서 그런 더러운 웃음소리를 내? 이런 온탕한 것들이 있나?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찢어 죽여버릴 거야!
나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이곳으로 오기 전에 분명히 말하였어. 모두 나 김두한이를 기억하라고 말이야.
야, 이 개자식아!
죽일 놈들.
나 아저씨가 나한테 한 짓 하나도 안 잊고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 만만하게 보지 마요. 나 꼭 아저씨.
이 죽일 놈의 새끼. 어서 문 열어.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문 열란 말이야 이놈아.
잘했어.
어서 문 열어.
잘했어, 배로나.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문 열란 말이야 이놈아. 이 나쁜 놈 날 아주 계획적으로 불러서 가둬버렸구만. 이런 죽일 놈들.
말도 안 된다고! 말도 안 돼!